미국은 방위비 안 받으면, 우리나라가 통일이 되면 미국은 전쟁 무기를 팔아먹을 수가 없어요. 아, 우리나라 땅에 어째 미국의 국기를 꼽아놓고 미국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희생을 하는 여러분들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 소성리에 이 선량한 우리 어? 어머님들 얼마나 바쁜 시기에 여러분들한테 집 끌려 나가고 짓밟히고, 그것도 이제 일주일에 정기적으로 두 번씩 아주 언론도 막아놓고 이제 사드 들어갔으니까 소용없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역사가 증명할 것이고 최대한 여러분들이 협조를 하셔서 사드를 같이 막아야지요.
지금 진행 중인 종교 행사를 도로 밖 마을회관 앞에서 진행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당부드립니다.
어, 여러분들이 정의가 살아있다면, 정신이 살아있다면, 여러분들 지금 어, 오일팔 사태 때 광주에서, 광주에서 시민들을 제거하고 했던 그 사람들이 얼마나 후회를 하면서 한평생을 사는지 알고 계실 거예요.
다시 한번 방송합니다. 저희 경찰은 종교 행사는 최대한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진행 중인 종교 행사를 도로 밖 마을회관 앞에서 진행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아울러 노약자, 여성분들은 도로 밖 안전한
사람이 양심이 있는 거예요. 수많은 전쟁 영화를 보면은 무고한 시민들을 학살하고 젊은 어? 전우들을 다 그냥 사살하고, 그래서 그 땅을 차지해서 자기 나라 잘 살겠다고 하는 저 미국의 패권에 우리가 함께 놀아나야 되고 그 앞자리를 해야 되는 겁니까?
한 곳도 우리 사드를 다뤄주지를 않습니다.
종교 행사는 최대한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종교 행사는 최대한 보장해 드리겠으니 도로 밖 마을회관 앞에서 진행하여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미친 매체는 매일 기사로 보내주는데 이 민중들의 이 처절한 몸부림,
다시 한번 방송합니다. 저희 경찰은 종교 행사는 최대한 보장하겠으니 도로 밖 마을회관 앞에서 진행하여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더 이상 이 땅을 내줄 수 없다고 하는 이 민초들의 이 아우성에 대해서 이 우리 쓰레기 언론들은 기생충처럼 입을 닫고 있습니다.
아울러 노약자 여성분들은 도로 밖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
국가의 국운을 내다보는 그런 언론이 되어야 하건만 감각적이고 말초적이고 선동적인 그런 언론으로 타락한 지가 오래된 것 같습니다. 제이티비씨도 없고 한겨레도 없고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 새끼들 내 이 소리 좀 합니다만은 사드 들어오기 전에는 마치 요절이라도 될 것처럼 소성리를 뻔질나게 전화드렸습니다. 그런데 조중동은 그래도 가짜 뉴스라도 사드를 퍼뜨립니다. 진보 매체인 그들은 가짜가 아니라 사드 근처에 가지도 않는 침묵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위성정당이요, 또 한 번 국민을 우롱하는 우롱당입니다.
부끄러울 줄 알아야, 국민을 진짜 섬길 줄 아는 자가 돼야 권력을 잡는 게 목적이 돼서는 안 되고 어떻게 집권할 거냐, 무엇이 정인지를 아는 그런 참된 정당이 돼야 다사거리만 거짓말하는, 다사거리만 국민을 속이는, 다사거리만 하는 미국들 가랑이 속에 들어가는, 들어가려고 하는 이 어리석은 정당은 이제는 우리가 용서 못합니다. 전쟁으로 먹고 사는
집회 참가자 여러분, 저희 경찰은 적법한 장소에서의 집회와 종교 행사는 최대한 보장하겠습니다.
사람 죽여 돈을 버는 악마들아! 사람 죽여 돈을 버는 악마들아!
지금 진행 중인 종교 행사 집회는 도로 밖 마을회관 앞에서 진행하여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지옥으로 돌아가라! 지옥으로 돌아가라! 네 고향으로 돌아가라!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저희 경찰은 종교 행사는 최대한 보장하겠습니다.
양키코 홈!
그러니 지금 진행 중인 종교 행사는 도로 밖 마을회관 앞에서 진행.
양키코 to hell!
여러분, 저희 여기 소성리 땅은 이천 명, 삼천 명의 이 젊은 사람들이 와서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안전하게 이동 조치하시고 침착하게.
이것이 여러분들이 지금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옳은 일이면 이렇게 여러 명이 와서 저희를 끌어내야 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양심이 있잖아요. 한번 돌아보세요. 미국 땅에다 우리나라 땅을 바치고 우리의 아름다운 달마산에다가 우리 길에다가 우리 기도처에다가 사드 경제무기를 갖다 놔야 됩니까? 그래서 미국을 지켜줘야 됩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생각이 있습니까? 생각이 있으면 이렇게까지 안 하시죠? 못하죠? 왜 그래요? 경찰 여러분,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어머니, 아버지 안 계세요? 여러분들은 고향도 없어요? 어떻게 고향 땅을 미국에다 팔아먹으려고 합니까? 평화롭게 기도하고 시위하는 분들을 한 분 한 분 끌어내는 겁니까?
안전하게 대응하여 주실 것을.
안 가시겠다잖아요. 옆에 있겠다잖아요. 가만히 놔두겠는데 우리 가만히 있어 안 표정입니까? 왜 여러분들 지금 잠깐 몇 명이라도 이렇게 해서 전쟁에 죽은 사람이 얼마나 많고 피 흘린 것 많은 형제가 얼마나 많습니까? 왜?
아울러
보십시오. 이 달마산에 어? 저 불법 사드를 보호하기 위해서 군사 차량 들어오라고 이 많은 수많은 대중들이 와서 이렇게 국민을 보호해야지, 어? 불법 사드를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 사드를 전쟁하고 안 되겠다는데 왜 그러십니까? 여러분들은 저 오늘 직업을 육 년 동안 다 쓰실 겁니까? 사드가 들어오기 전에 돈 안 씁니다. 돈 팔아먹습니다.
우리 지도들 소중하지 않아요. 자기
어, 어.
한 명 명령도 받지 않고 이렇게 됩니다.
손등 자국 있는 거 촬영됐습니다. 조심해요.
여러분들이 그런 정의로운 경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만이 우리나라가 바로 서고 대한민국의 정의가 바로 서는 겁니다. 마음입니까? 억울해. 어, 바닥에 어, 돈도 안 좋고 이 돈도 지금 안녕하세요 보입니까?
시간은 집회 참가자분들의 인권을 위하여 시간당
우리 시민을 위해서 일을 합니다. 우리 선량한 시민들 저렇게 하는데 보이시죠? 이게 존경하는 겁니까? 이게 존경하는 경찰이에요? 손대지 마세요!
집회 참가자분들의 인권을 위하여 시간적 제약 없이 천천히 안전하게 참가해 주시기 바라며 끝까지 절제된 모습을 보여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안 들려요? 안 들리냐고요? 우리 멍들 다 골병 들었어요. 여러분들이 어? 어? 왜 어머니들은 골병 들고 가냐고요? 이 건장한 피부에 다른 생각을 가져야죠. 정의롭게 살아가라고요. 어? 손대지 말라잖아요. 저기는 안전한 곳인데 경찰이 오면서부터 여긴 쑥대밭이 됐다고요.
마을회관 앞으로 이동하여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가슴이 아파요. 찢어지게. 그게 안전하게 모시는 거예요? 공사 차량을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모시는 건 확실히 알겠어요. 어? 사드를 위해서, 미군들을 위해서 일하는 그 아무것도 아닌 차량들을 안전하게 모시기 위해서 이천 명, 삼천 명씩 경찰들이 여기 와서서 소성리 주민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제가 틀린 말 했으면 얘기하세요. 반론 제기하세요. 어떻게 같은 여자가, 어떻게 같은 민족이, 어떻게 어? 같은 대한민국 국민이 미국 사드를 보호하기 위해서 도로를 쫙 점령하고 도로 위에서 사드를 막겠다고 하는 시민들을 안전하게 모신다고 하면서 온몸에 멍자국이 나게 끌고 나가는 것이 안전하게 모시는 겁니까? 그것도 일주일에 두 번씩, 어? 일 년에 한 번도 아니고 일주일에 두 번씩 이렇게 하는 것이 경찰들만 나가면 안전해요.
현재 부득이 경찰력으로 이동 조치되는 일이 없도록 스스로 이동하여 마을회관 앞으로 이동하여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경찰들 나가면 안전해요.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여러분들은 월급 받아서, 여러분들은 월급 받아서 잘 먹고 여기 오고, 우리 어머니들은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씩 지쳐 떨어지게 만들고, 지금 마을에 돌아가신 분들이 몇 분인지 아세요? 왜 돌아가셨는지 아세요? 한을 품고 돌아가셨어요. 어떻게 가만히 계시냐고요? 여러분들은 소성리 안 살잖아요.
어? 도둑이 들어갈 때 먼저 씨씨티비부터 끊어요. 이 사드부터 절단하려고 폭격을 여기다 할 거라고요. 그럼 여기가 쑥대밭이 된다고요. 그걸 여러분들 예상하십니까? 이렇게 많은 차들을 어? 미군을 위해서 우리가 공사를 하고 병을 주고 어? 시민 오십 명 옆으로 몰아놓고 그리고
가 뽑혀나갈 때까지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이 자리에서 불법 공사를 막아내기 위해서 도로를 점거할 것입니다. 도로 점거가 불법이라는 따위의 소리 하지 마십시오. 불법으로 사드를 들인 게 이 국가 아닙니까?